자, 영이 아닌 세 실수 A, B, C에 대해서 얘가 성립한다는 뜻은 A가 음수고 B도 음수다는 뜻입니다. 영이 아니라 했기 때문에 얘가 성립한다는 뜻은 분모는 음수고 분자는 양수란 뜻이 되는 거죠. 그러면 자, 루트의 제곱이 안에 들어있다는 것은 절대값과 같은 의미를 띠고 있죠. 이렇게. 그럼 A 더하기 B, 음수 더하기 음수니까 음수일 거다. 그러면 마이너스 A 마이너스 B 더하기 C라고 하는 것은 양수죠. A는 음수죠. 양수에서 음수를 뺐으니까 양수가 될 거야. 그 다음에 B 자체가 음수니까 얘는 마이너스 B로 풀려나갈 거예요. 그쵸? 더하기 B. C는 양수니까 더하기 C. 그럼 B가 없어지는 상황이 될 거네요. 그래서 마이너스 이 에이 플러스 이 씨로 간단하게 정리가 되겠네.